내 영혼의 양식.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골로새서 3장 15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아멘. 천국을 이루는 성도의 삶. 15절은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평강이 우리를 다스리고 통치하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도의 삶이 천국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천국은 곧 그리스도의 통치가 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천국을 직접적으로 보여줄 수는 없으나 우리를 통해 간접적으로는 보여줄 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평강이 다스리시는 우리의 삶과 마음인 것입니다. 하루도 편안한 날이 없는 이 땅에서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평강을 찾고 유지할 수 있습니까? 그 비결은 바로 주님의 말씀처럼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지는 데 있습니다. 어린아기는 엄마 품에만 있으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편안하게 잠이 듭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의 고통과 불안한 상황은 조금도 나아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주님의 임마누엘을 믿는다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평안을 누리며 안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복잡한 세상을 보지 말고 우리 곁에 계신 그리스도를 보아야 하겠습니다. 그리하여 아무리 어둡고 음침한 사망의 골짜기에 있을지라도 우리를 지키시는 주님을 보며 평안을 누리는 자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아울러 우리의 평강의 삶을 통해 스트레스와 불안으로 흔들리는 이 세상 사람들에게 평강의 왕 그리스도께서 다스리시는 천국을 증거하는 그리스도의 대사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우리 다 같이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통치자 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언제나 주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천국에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의 마음과 삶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늘의 평강을 누리며 살길 원합니다. 언제나 주님과 동행하여 주님 안에 거하는 천국의 기쁨 누리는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